오늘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신인 가수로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김다현입니다. 그녀는 이날 학교 교복을 입고 학교를 방문하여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김다현은 학교 입구부터 본관 로비까지 도보로 이동하며 수많은 팬들이 준비한 꽃다발을 받았습니다. 이 장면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습니다. 김다현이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를 방문한다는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학교는 이미 분주해졌습니다. 수많은 팬들과 기자들이 학교 앞에 모여들어 김다현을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교복을 입었을 뿐인데도 그 모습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빛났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교복을 입은 모습에 감탄하며 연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김다현은 환하게 웃으며 팬들에게 손을 흔들고 하나하나 꽃다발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녀는 각자의 꽃다발에 감사의 말을 전하며 팬들과 소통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본관 로비에 도착한 김다현은 교장님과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장님은 김다현을 위해 준비된 꽃다발을 전달하며 김다현 학생이 우리 학교에 다시 찾아와 주어 기쁩니다. 그녀는 이제 가수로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 학교의 학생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매우 감동적입니다. 모든 강사와 학생들을 대표하여 김다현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교장님은 김다현이 학교에 끼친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김다현은 학창 시절부터 성실하고 열정적인 학생이었으며 그 덕분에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많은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을 기대하며 항상 응원할 것입니다. 라며 말을 마쳤습니다. 김다현은 이 행사에서 특별히 자신의 팬들과 가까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녀는 준비된 행사장에서 팬들과 자유롭게 대화하고 사진을 찍으며 특별한 추억을 쌓았습니다. 팬들은 김다현과의 만남에 매우 기뻐하며 그녀에게 자신이 준비한 선물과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김다현은 모든 팬들에게 일일이 감사를 표하며 팬들의 사랑을 깊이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항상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라며 마음을 전했습니다. 김다현은 현재 가수로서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곡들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열정적이고 감동적입니다. 김다현은 자신이 가수로서 경험한 다양한 이야기와 꿈을 위해 방문한 학생들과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저도 여러분과 같은 학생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저도 꿈을 이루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이 원하는 바를 향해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면 분명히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학생들에게 격려의 말을 했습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자신이 가수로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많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저만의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갑시다. 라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김다현의 이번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방문은 단순한 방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졸업한 학교에서 팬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내며 그들과 함께 꿈을 나누었습니다. 이날의 행사는 김다현에게도 그리고 그녀의 팬들에게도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행보는 앞으로도 그녀의 팬들에게 많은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녀의 성공적인 활동과 더불어 그녀가 보여준 겸손하고 따뜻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김다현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김다현이 보여줄 멋진 활약을 기대하며 그녀의 모든 순간을 응원합니다. 작곡가 정경천이 가수 박지현과 함께 유망한 새 앨범을 제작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박지현은 관심뿐만 아니라 음악계의 많은 선배들과 음악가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박지현은 작곡가 정경천의 유능한 후원으로 새 앨범 작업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정경천은 수많은 히트곡을 일류 아티스트를 위해 작곡하는 것으로 유명했고, 그와 박지현 사이의 이러한 협력은 대중에게 강력한 관심을 끌었습니다. 작곡가 정경천이 음악 프로젝트에 박지현을 지원하고 기꺼이 돕겠다고 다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조합은 성공적인 음반에 대한 희망을 줄 뿐만 아니라 관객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며 이 듀오로 특별한 음악 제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지현과 작곡가인 정경천은 음악 제작의 중요한 단계에 착수했습니다. 둘은 함께 적당한 선곡을 하고 편곡 호흡, 녹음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정경천은 폭넓은 경험과 창의적인 비전을 담아 박지현 특유의 스타일과 개성이 돋보이도록 앨범의 곡마다 구체적인 힌트를 주며 조율했습니다. 트로트계의 명창이자 전도유망한 음악 작곡가인 박지현은 음악적 기량을 연마하고 키우는데 매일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회사 직원과 동료들의 정보에 따르면 박지현은 정기적으로 회사 녹음실에서 녹음하면서 하루를 보낸다고 합니다.
특히 선배 뮤지션들을 자주 만나 배우며 작곡 실력을 키웠습니다. 동료들과 선배 가수들은 박지현의 연주력뿐만 아니라 작곡 실력에서도 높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트로트 음악계에서 몇 안 되는 후배 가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비록 박지현이 주요 방송사들의 많은 협조 요청을 받았지만 팬들은 그가 빠른 무대 재개를 위해 방송 계약을 체결하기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건강과 일의 질에 대한 우려 때문에 이 모든 제안을 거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박지현은 현재 바쁜 일정으로 너무 많은 계약을 하는 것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최종 제품의 품질을 보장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모든 직원들과 대표이사들을 놀라게 하고 그의 희생 의지에 감사하게 했습니다. 대표이사는 박지현의 손을 잡고 회사를 위한 친절과 희생에 진심으로 감사를 표했습니다. 박지현은 이를 통해 예술적 역량뿐만 아니라 자신의 경력 내내 업무와 공동체에 대한 높은 책임감과 팀워크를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은 방송사와 계약을 하지 않기로 하고 어려운 시기에 회사의 보상을 자청한 뒤 계속 음악 연구와 작곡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는 개인기 훈련에 그치지 않고 회사 내 젊은 예술가들과 경험을 공유해 엔터테인먼트 산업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방송사의 제안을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박지현의 음악 경력은 팬들의 관심과 지지를 계속받고 있습니다. 그는 점차적으로 재능뿐만 아니라 높은 도덕적 자질을 지닌 예술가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회사에 자발적으로 보상한 것은 높이 평가돼 아티스트 커뮤니티와 팬들 사이에서 아티스트 직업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 데 기여했습니다.